자, 수고하셨고요. 녹화 끝나고 하는 디톡스정치 잠깐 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이제 좀 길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 얘기 꼭 했어야 되는데 못했다 이런 얘기 있으세요? 기억 안 나시죠?
음.
너무 길게 <laughs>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음.
아니, 그런데 그 저기 <clears throat> 아까 너무 윤석열 막 까는 것 같아.
윤석열은
예.
응?
아니 그 윤석열은 이제 점점 더 상수에서 종속 변수로 날아갈 것 같아요.
음.
그 너무 많이 까는 것 같아. 그래서 좀
오늘 너무 세게 말씀하시는
이게, 이게 뭐가,
이렇게 편을
거 아니었어요?
아니 이게 뭐가 까는 거야?
좀, 편을 좀 들어줘야 되는데.
간성열 하셨고
예, 간성열이요.
어.
깡통 하셨고 예.
예, 예.
음.
깡통이 아니라 통조림이라 그랬지.
통조림 하셨고
음.
연락하라고 제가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여러 차례 얘기하는데 연락 안
아직까지는,
예.
하대.
예.
음. 아직까지는 저도 만나보지는 못했어요.
그 제가 잘 아는 어디, 어디 일간지 기자가 이제 자기
네. 만나볼까 생각 중인데.
만나지 마요.
페이스북에
자기한테 줄대는 줄 알아.
만나지 마라?
예, 에스엔에스에
그래요?
그러면, 예.
썼는데 윤 총장이 있긴 있는 거냐 <laughs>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음.
아, 그 간, 그 아무도 간총장이라고 이, 가, 가, 예, 간석열 얘기를 안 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주변 사람들의 얘기만 계속 나오는데 이제 본인이 직접 한 얘기가 안 나오니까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얘기를 좀 이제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네, 해야 되겠죠 이제.
자꾸 이제 옆에 사람이 얘기를 하니까 이게 오히려 더 이렇게
예.
예.
와전되는 듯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저희가 이제 시즌 투의 첫 방송이 굉장히 이제 그 시청률 조금 올라가고 특히 이제 유튜브 조회수가 이제 사실 엄청 많이 올라갔어요.
네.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댓글도 막 수천 개씩 달렸는데 몇 가지만 좀 소개해드리면 이제 지난 방송 때 이제 이준석 그 후보도 이제 출연을 했었잖아요.
어, 정말? 네, 네.
그래서 젊은 세대가 이제 자신들의 목소리를 대변할 젊은 정치인을 많이 바란다 뭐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 그리고 이준석을 떠나서 정치판이 젊어지는 세대 교체가 되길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음, 음,
음, 또 한 분이 이제 민주당에 좀 여쭤볼 부분인데 이준석 현상 같은 게 민주당에서 먼저 일어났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게 순리 아니냐 그런 질문을 주셨어요.
음, 음.
좀 네.
아니, 근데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뭐 그런 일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어.
변화와 혁신은 민주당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예.
이런 분들은.
아, 그러니까 그게, 그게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사람들이 그런 어, 고정관념이 있어요.
음. 이분의 생각인 거죠.
그 보니까 그 고정관념이 이제 바뀌는 시점이 왔어.
음. 음.
바뀌는 시점이.
시점이 올까 하다 다시 갔지.
근데 이분이 이, 예.
아니, 시점이 왔어.
올까 하다 다시 갔지.
<laughs> 시점 왔다니까.
이분 이름이 이분 이름이 땡땡땡 땡땡땡 된장님이세요.
시점이 왔어.
예.
그래서 이 민주당이 되려 보수화되고 있는 게 아닌지 걱정되네요.
아니, 보수화 됐어요.
답변 짧게 좀 해주세요. 예, 짧게 답변.
<laughs> 보수화 됐어.
제가 그랬잖아요. 행태는 지금 민주당의 보수라고.
음.
공룡, 공룡은요, 어, 초식 공룡은 몰락해요.
여당판 이준석 누가 있을지라는 질문을 주셨거든요.
제가 문화를 만들려고 그랬잖아요. 문화. 그러니까 사람을 보지 말고 자꾸 문화를 만들려고 해야 되는데, 그 한 사람들 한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그 당의 변화와 혁신에 대해서 열려있는 문화를 갖고 있냐, 이걸 봐야 되는 거죠.
예, 예. 음. 최고위원. 음.
지금.
예.
근데 이 이준석이 이동학 얘기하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음. 예, 예.
근데 그것도 그거 지적 잘 하셨어요.
음.
왜냐하면 이준석이 이동학, 장경태 이런 친구들이 청년인데 벌써 제가 경, 충고하는 거예요.
김남국.
이 패기를 잃었어.
음.
옛날에 저하고 청년위원회 막 할 때보다 벌써 패기를 잃고 주눅 들어 있어요.
음.
문재인 대통령의 그늘 아래서 패기를 잃고 있어요.
이언주 의원님에 대해서는 이제 당적 바꾼 거에 대한 비판도 좀 있었고.
음. 음. 아, 그 얘기는 그 제가, 제가 보세요.
하고 싶지 않아요?
음.
이게 제가 얼마나 이 민주당에 만약에 그 들이받지 않았으면,
예.
예.
음.
그죠? 어, 이 잘못된 거에 대해서 이 들이받고 자기 하고 싶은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제 얘기는. 응?
들이받은 게 아니라 양지를 쫓아갖고 갔다 보는데 사람들이.
아, 그리고요. 제가
양지는 무슨 고생 얼마나 했는데.
그 힘을 주는 댓글 뉴스 소개해 드릴게요.
어.
예.
가 음, 영입됐는데.
언주누님 화이팅 하세요. 정치인 중에 고난과 역경 없이 자기 뜻을 관철시킨 사람이 몇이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뚜벅뚜벅 가다 보면 별의 순간이 찾아올 겁니다.
음. 그러니까.
식구가 쓴 것 같은데.
예.
아, 그렇게 맨날 그렇게 사람 삐뚤하면 안 돼요.
자, 디톡스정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봉도사님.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